네, 안녕하세요. 이월 십오일 네, 마감 시황입니다. 현재 네, 미선물 삼 대 지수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퍼센트대 빠지면서 조금 더 전강 후약으로 조금 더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제 네, 미국의 CPI 시장 전망치보다 높게 나오면서 오늘 또 특히나 또 금리 인상 쪽에 가장 피해주였죠. 또 하나 또 제약바이오 대한 부분, 네, 성장주, 네이버, 카카오, 그리고 게임주 모두 일단은 시장, 시장보다 조금 더 많이 하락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셀트리온 삼형제도 네, 이에서 사 퍼센트대 해서 많이 좀 하락을 했고요. 지금 현재 셀트리온 기준상 뭐 헬스케어도 마찬가지고 현재 한 저점 부분 셀트리온 상으로는 삼중 바닥까지 내려왔고 헬스케어도 오만 육천 원 일단 부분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좀 횡보를 하다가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여기서 조금 더 이탈이 될지 일단은 시장 상황을 조금 더 두고 봐야 될 듯 하고요. 전체 시장에 대한 부분은 일단은 씨피아이가 안 좋게 나와서 조금 추가 하락 조정은 불가피할 듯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장이 안정화되는 부분이 우선이고, 여하튼 오늘 뭐 자사주 그렇게 공격적으로도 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뭐 실적 발표 때문인지 아니면 뭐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자사주 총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렇게 많이 빠지는 날에 네, 매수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는 않았고요. 증시 현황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마이너스 일 점 오삼 퍼센트 하락한 이천사백이십칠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단기적으로 이천사백삼십 선이 조금 단기 부분이었죠. 일단은 종가상으로 이탈을 했습니다. 이십일 선까지 무너졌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그 다음 쪽 이제 이천사백 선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부분까지 좀 테스트, 또 테스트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으로 본다 그러면 또 충분히 테스트가 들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싶고요. 이십일 선 이탈하면서 고가가 영 점 삼이, 네, 저가가 마이너스 일 점 육팔에서 조금 음봉으로 해서 마무리되었고요. 코스닥 네, 마찬가지 오일선 이탈하면서 네, 음봉 마무리되었습니다. 고가가 영 점 육이, 네, 저가가 마이너스 이 점 공이 해서 일단 코스닥 기준상으로는 과거의 쌍봉 기준이었던 칠백사십오, 칠백사십오 근처까지 또 테스트를 줄 수 있을 듯 하고요. 이십일 선까지 해당되는 칠백오십, 일단 또 칠백사십오까지는 조금 또 봐야 될 듯 합니다. 미 외국인 선물이 칠천육백 건 매도 부분상으로 장중에는 만 건까지 나왔죠. 그나마 조금 네, 줄어들긴 했는데 여전히 많이 매도해서 마무리되었고요. 원달러 환율 일 점 공일, 네, 급등했네요. 천이백팔십이 원. 급등하다가 다시 조금 하루 정도 조정을 한 이후에 다시 조금 네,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라고 하면 네, 환율도 또 당분간은 또 천삼백 선 또 돌파도 간, 돌파도 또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아시아 증시 네, 모두 하락 마무리되었습니다. 일본이 영 점 삼칠, 중국 영 점 사, 홍콩이랑 대만이 일 퍼센트대에서 급락세에서 지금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수급 현황, 네, 개인만 매수했습니다. 코스피에서는 개인만 일조 원대, 네. 기관이 엄청나게 팔았습니다. 칠천칠백억, 외인도 이천육백억에서 양 매도로 나왔고요. 일단은 지금 이제 CPI 부분도 그렇고 환율도 그렇고 일단 외국인 매도 가능성이 조금 더 나올 듯 하고요. 코스닥에서도 개인만 삼천팔백억 매수했습니다. 외인 천억, 기관 이천오백억대 매도세가 나왔고요. 금투 위주로 일단 매도세가 많이 나왔습니다. 코스피 네, 시가총액 상위 뭐 빨간불 쪽인 쪽이 엘지엔솔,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오늘 육 퍼센트대 단기 고점 내 돌파를 하면서 또 좋게 마무리가 되었고요. 포스코 케미칼 강보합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이버 뭐 성장주 피해주 네, 금리 인상 네이버 삼 퍼센트대, 카카오 이 퍼센트대, 금융주가 케이비금융이 사 퍼센트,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것도 뭐 이슈가 있죠. 네. 칠 퍼센트대에서 전체적으로 일단 모두 안 좋게 마무리되었고요. 삼바도 팔십만 원 선 깨지면서 네, 일 점 삼칠 퍼센트, 삼바의 또 저점 라인대까지 왔습니다. 칠십칠만 원대, 칠십팔만 원대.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네, 헬스케어가 사 퍼센트대, 네, 제약도 사 퍼센트대에서 맥없이 조금 무너졌고요. 일단 빨간 쪽이 에코프로비엠, 네, 에코프로 팔 퍼센트대, 네, 부럽네요. 오늘 또 신고가를 경신했네요. 팔 퍼센트. 에스엠이 사 퍼센트대, 장중에 네, 구 퍼센트대까지 급등했다가 여하튼 좀 반납을 조금 했습니다. 여전히 뭐 경영권 분쟁 이슈는 계속되는 상황이죠. 천보가 네, 일 퍼센트대 부분이고 나머지 모두 마찬가지. 뭐 게임주 펄어비스가 육 퍼센트대, 카카오 게임즈 사 퍼센트대, 게임주가 그죠. 또 아무튼 또 금리 인상에 또 피해주 부분이죠. 네, 아무튼 같이 많이 빠졌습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의약품 일 점 칠삼, 네, 코스닥 제약 이 점 일구 해서 모두 일단 제약 지수, 네, 의약품 지수 모두 시장 대비 더 많이 하락해서 마무리되었고요. 셀트리온 이 점 구칠 퍼센트 하락한 십오만 육천육백 원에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거래량 육십일만 육천 주에 백칠십칠 퍼센트대 조금 네, 거래량이 더 나오면서 좀 하락폭을 조금 더 확대를 했고요. 고가가 장 초반에 네, 십육만 천육백 원, 영 점 일이, 저가가 십오만 육천오백 원, 마이너스 삼 점 공사 퍼센트대까지 빠졌던 상황이었습니다. 종가가 거의 저가 부근에서 마무리되었고요. 여하튼 오늘 좀 이슈, 네, JP모건 때문입니다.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셀트리온 쪽으로 팔만 천주 대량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어제도 사천칠백 주 나왔는데요. 이렇게 팔다가 또 나중에는 사는데, 네, 그죠.
작년에도 이십이 년 순매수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순매수 계속했습니다. 팔다, 팔다 사다, 팔다 사라, 사다 하는데 결국은 주가를 끌어내리면서 그냥 순매수세 하고 있고요. 메릴린치가 천육백 주, 네, 어제 대량 순매수가 들어왔는데 여하튼 조금 숏커버링은 계속 하고 있는데 그죠? 네, 메릴린치 미래 키움 쪽이고 매수 일 위 키움 미래 엔에이치, 네, JP모건 디비금투 쪽에서 조금 샀네요. 천칠백 주가량. 뭐 주가가 그죠? 네, 공매도 수량 오천백 주에 영 점 팔사 퍼센트대, 일별 공매도 수량은 그죠? 셀트리온은 의미는 없습니다. 자사주 이만 주 신청에 사천 주 체결했습니다. 네, 이렇게 빠질 때 조금 그래도 최소한 이만 주 채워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그죠? 네. 여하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실적 발표를 앞두고 지금 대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지 평균 체결가 십오만 육천육백 원에서 두 시 이후부터 조금씩 매수가 들어왔죠. 네, 어제도 두 시 이후부터 일단 차트 상으로는 삼중 바닥 근처까지 다 왔습니다. 십오만 육천 원대 요게 삼중 바닥입니다. 요거 조금 네, 사중 바닥을 만들면서 올라가 줘야 될 텐데 그죠? 여하튼 저점은 깨지 말고 수급에 대한 부분 개인만 이십팔만 이천 주 샀습니다. 외국인 십이만 주, JP모건, 뭐 케이비 한국, 신한이라고 봐야죠. 기관에서도 십오만 구천 주 대량 매도세가 나왔고요. 기관들 셀트리온 쪽으로 계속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십육만 사천 주 매도세, 금융투자 칠만 사천 주, 보험, 투신, 연기금도 네, 오늘 육만 오천 주 대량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일단 이건 개별 종목의 악재라기보다는 그죠. 씨피아이. 씨피아이 부분 때문에 가장 피해를 볼 뭐 게임주, 네, 네이버 카카오, 그리고 제약바이오 섹터 쪽 그냥 파셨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네. 아무튼 뭐 이게 조금 네, 걱정이긴 합니다. 네, 지금 현재 이월 달 들어서 연기금이 이십사만 이천 주 조금 매도세가 조금 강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물론 지난 작년에 팔월 달에 지분 공시 나온 이후상으로는 그래도 여전히 네, 그 이후로는 지금 현재까지 순매수가 더 많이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사 점 공팔 퍼센트 하락한 오만 육천사백 원에 마무리되었고요. 거래량 팔십이만 삼천 주에 이십, 이백이십구 퍼센트대. 마찬가지 거래량이 늘면서 조금 하락폭이 깊게 나왔고 고가가 장초 네, 오만 구천 원 영 점 삼사, 저가가 마이너스 사 점 이오 부분이었고요. 매도 일 위 신한, 네, JP모건 마찬가지죠. 팔만 팔천 주 대량 순매도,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 신한증권, 네. 매수 일 위 키움, 엔에이치 삼성, 뭐 메릴린치의 소폭 매수했습니다.
일단 공매도 수량이 십일만 육천 주로 십사 퍼센트대가 나왔는데요. 조금 봐야 될 듯 합니다. 일단은 단순하게 시장 자체가 별 문제 없다라고 하면 이것도 큰 이슈는 아닌데요. 지금 현재 시장이 이제 또 하락, 하락 조정을 보일 듯 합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공매도 부분, 그 이유 부분상으로 공매도를 많이 친 듯 한데요. 아마 제이피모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월 육일 날에도 그죠. 장후 대량 매매를 통해서 제이피모건이 이십일만 육천 주 공매도를 쳤죠. 해서 삼십삼 퍼센트대. 오늘도 일단 제이피모랑 제이피모건 팔만 팔천 주 대량 매도 나오면서 공매도 수량 십일만 육천 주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장 상황으로 본다 그러면 그죠. 조금 하락 쪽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열어놔야 될 듯 하고요. 자사주 신청 수량 오만 주 신청했죠. 체결 수량 만 육천 주밖에 체결을 안 했습니다. 평균 체결가 오만 육천사백칠십오 원. 네, 아쉽죠. 네, 자사주. 차트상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오만 육천 원대가 단기 저점 부분입니다. 일월 사일 날 형성된 오만 육천 원. 요거 조금 지지를 받아줘야 될 텐데 그죠. 셀트리온은 삼중 바닥, 네, 헬스케어는 여기서 바닥 다지면 네, 이중 바닥. 그 이내 요것도 바닥 정도라고 본다라고 하면 오만 육천칠백 원대 일월 십구일 날, 네, 요것도 바닥이라고 본다 그러면 쌍바닥 약간 삼중바닥 쪽 부분인데 여하튼 오만 육천 원 또 중요한 가격대의 상황이고요. 수급 현황, 네, 마찬가지 개인만 삼십구만 주 대량 매수했습니다. 외국인 이십만 팔천 주, 뭐 신한이랑 제이피모건 요 두 개겠죠. 기관 이십만 삼천 주 양 매도가 조금 많이 나왔고요. 장중까지 샀던 네, 연기금이 네, 헬스케어 팔았습니다. 프로그램 이십만 삼천 주 매도세가 나왔고요. 금융투자가 위주로 십칠만 팔천 주, 뭐 시장 팔아서 그냥 팔았죠. 네, CPI 부분 때문에. 보험 투신 마찬가지고 연기금 만 이천 주, 장중에 거의 삼만 주대까지 네, 샀었죠. 여하튼 여기 조금 만 이천 주 매도세로 다시 돌아섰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사 점 공오 퍼센트 하락한 오만 구천삼백 원에 마무리되었고요. 거래량 십삼만 팔천 주에 백삼십육 퍼센트대, 고가가 장초 마찬가지 육만 이천백 원 영 점 사구 퍼센트대, 저가가 마이너스 사 점 삼칠 오만 구천백 원 상이고요. 매도 일 위 신한 삼만 주, 네, 제이피모건 만 구천 주에서 일단 제이피모건 오늘 셀트리온 삼형제 쪽으로 대량 매도가 나왔습니다. 뭐 헬스케어 쪽으로는 공매도라고 일단 봐야 되겠죠. 공매도 수량 삼만 사천 주에 이십사 퍼센트대, 마찬가지 여기 또 제이피모건 공매도였을 겁니다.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이피모건 공매도. 수급, 네, 개인만 마찬가지 오만 구천 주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 삼만 구천 주, 기관 이만 주에서 양매도, 프로그램도 사만 천 주 매도세 부분이고요. 연기금 천 주 매도세 나왔습니다. 일단 제약 쪽에 대한 부분도 일단은 단기 저점, 네, 깨졌죠. 거의 한 육만 천 원대 깨졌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제약도 여기에 예, 쌍바닥 부분이었죠. 네.
구월 이십칠일 날, 작년 구월 이십칠일 날 오만 육천구백 원대, 네, 여기 또 작년도 시월 십이일 날 뭐 오만, 오만 칠천 원대, 오만 육천구백 원대, 요게 조금 네, 쌍바닥 부분이다 라고 하면 제약 쪽에 대한 부분도 약간 쌍바닥 부분, 여기 오만 육천구백 원 라인대, 요게 또 이탈을 안 돼, 이탈이 되면 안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여하튼 시장은 앞으로도 조금 더 하락 조정을 보일 가능성이 클 듯하고, 그죠? 뭔가 좀 인플레이션이 이제 다시 한번 조금 더 나아진다라는 그런 지수 쪽에 대한 반전 부분, 아니면 조금 다른 좋은 소식, 지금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 뭐 휴전 이야기가 계속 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요게 휴전이 된다라고 하면 조금 더 시장에는 좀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이 될 수 있겠죠. 휴전이 된다라고 하면 또 인플레이션 쪽에 대한 부분 또 많이 또 긍정적인 부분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 사항인데요. 단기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사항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휴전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여하튼 셀트리온 삼중바닥 십오만 육천 원, 네, 헬스케어 네, 오만 육천 원, 네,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오만 육천구백 원 잘 지지 바닥 잘 다지면서 올라가셨으면 좋겠네요. 이탈하지 말고. 여하튼 헬스케어 쪽에 대한 공매도 부분 주시를 할 필요가 있고요. 연기금 쪽에 대한 부분, 개별 종목의 악재 부분은 아닌데 여하튼 공, 연기금에 네, 일단은 좀 수급 현황도 이제 지금 현재 또 같이 봐야 될 듯 합니다. 하이브, 네, 오늘 이 점 삼팔 퍼센트 하락한 십구만 칠천이백 원에 마무리되었고요. 오일선 위에서 음봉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일단 에스엠이 장중에 조금 변동성이 크게 나왔죠. 하이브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사 점 칠 퍼센트대까지 빠졌는데 여전히 이십일선 위에서 오일선 위에서 음봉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일단 뭐 그 에스엠 이슈에 따라서 변동성은 계속 나올 듯한데, 그죠? 그게 없어진다라고 하면 이제 뭐 계속 만약에 에스엠 인수가 제대로 된다라고 하고 안다라고 하면 뭐, 뭐 르세라핌, 뭐 뉴진스 등등, 뭐 티엑스티, 엔하이픈 등등 해서 모두 다 지금 잘 나가고 있는 상황이니 주가는 계속 우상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네, 공매도 수량 오만 이천 주에 구 퍼센트대, 연기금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죠. 엘지전자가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지전자 계속 보셔야 될 상황입니다. 뭐 오늘 같은 장에도 마이너스 영 점 칠구 퍼센트대까지밖에 빠지지 않았죠. 네. 뭐 수급에 대한 부분도 외국인 조금 사고 있고, 일단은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부분은 스킵을 해야 되고, 에스엠 변동성이 크게 나오고 있고, 포스코홀딩스 단기 고점 돌파했다라는 부분. 네. 그리고 네오위즈 혹시 게임주 쪽 보신다라고 하면 네오위즈 쪽에 대한 부분은 올해 좀 보셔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기관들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고, 일단 게임주 그죠? 아까 타 게임주는 많이 급락했죠. 네, 일 점 구사 퍼센트대밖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네.
여하튼 조금은 더 이제 힘든 장이 될 듯 합니다. 뭔가 좀 호재 소식이 나올 때, 네, 우리 셀트리온 기준상으로 일단 사 분기 실적 발표부터 먼저 나와야 되는 상황이겠죠. 네, 여하튼 힘드네요. 네, 뭐 힘들지만 그저 그냥 버텨내는 수밖에 없을 듯 합니다. 일단은 뭐 잠시 잊어, 잊어버리셔야 될 듯. 네.